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진달래 피는 모습, 봄의 계절, 도약, 약동, 발산의 계절을 맞이해서 일부 진달래가 피어 있는 것도 있고 지금 피려고 봉우리 맺은 것도 있습니다. 예. 대동문만 해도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없는데 다 내려와서 진달래 능선 다 내려와서 지금 하산길에 이 모습을, 진달래꽃 피는 모습을 구경할 수 있어서 막건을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정말 말 그대로 봄, 생동, 약동, 발산, 도약의 계절. 예, 자연 말 그대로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고 하늘은 도를 본받고 도는 자연을 본받는다. 자연 언제나 오묘하고 경이로운 자연의 섭리, 정말 감탄하고 경이로울 뿐입니다. 예, 일주일 전만 해도 이런 모습을 전혀 볼 수 없었는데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많은 변화가 일어났네요. 예, 역시 봄, 도약, 생동, 약동, 발산의 계절. 예, 멋있습니다. 일부 핀 것도 있고 이제 피려고 봉우리 맺은 것도 있고 다음 주에, 다음 주에는 많이 핀 것을 볼 수 있겠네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